이게 오늘 너무 말없이 하는 것 같아서 덤벨 프레스는 팁을 하나 드리자면 뭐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아래 구간에서 반만 밀어서 사용할 때 이 안쪽 가슴을 만들어주기가 제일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이 안쪽 근육들은 내가 바깥으로 벌어질 때 나가는 거를 잡아주는 역할을 제일 많이 해주는 구간이라서 내가 나간 상태에서 버티는 구간을 했을 때 안쪽에서 작용을 제일 많이 해줘요. 그러니까 흔히 다들 모으는 플라이다 뭐하다 하는 게 안쪽 가슴이 제일 많이 쓸 거라 생각하는데 되려 수축하면 수축할수록 이 바깥쪽에 있는 근육들이 더 긴장을 많이 하고 더 많이 수축이 되기 때문에 내가 나가서 버틸 때 플라이도 마찬가지로 버티는 구간, 프레스도 내려서 밑에서 버티는 구간에서 이 짧은 구간에서 움직일 때가 이 안쪽 근육의 개입이 제일 높습니다. 저도 그렇게 많이 채워서 만들었어요. 가슴이 원래 안쪽이 많이 없었던 편이었는데
그럼 가슴을 많이 들어놓고 밑에서 움직여야 돼요? 중립으로 해야 돼요?
솔직히 억지로 이 가슴을 들려고 하다 보면은 대부분 허리를 많이 꺾기 때문에 조금 이 가슴 드는 거를 내가 잘 못한다 하면은 이제 벤치 같은 데는 누웠을 때 턱을 눌러주는 방법이랑 또 하나는 호흡, 숨을 들이마셔서 chest up을 시켜주면 좀 더 좋아요. 내가 이렇게 가슴이 죽어있을 때 내가 호흡을 크게 들이마셔주면은 자연스럽게 가슴이 들리거든요. 근데 내가 이거를 억지로 가슴을 들려고 하다 보면 이 가슴을 들기 위해서 허리를 꺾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. 그러면은 실질적으로는 가슴이 들린 게 아니라 내 허리를 꺾어서 들었기 때문에 가슴 자체는 들린 게 아니라서 조금 그 움직임 자체가 다릅니다. 그래서 호흡을 쓰거나 아니면 내가 가슴을 잘 못 들겠다면 누워있을 때 이 머리가 받쳐주는 상태에서는 턱이 눌려지면 가슴이 살짝 들리게 돼요. 그게 미세하지만. 그래서 거북목이 좀 심하신 분들, 그런 분들은 그냥 누우면은 목이 이렇게 턱이 들려 있어요. 왜냐면 앞으로 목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누우면은 이렇게 누워요. 그러면 얘 때문에 가슴을 또 못 쓰거든요. 그런 분들은 뒤에 요가 블록 같은 거를 뒤통수에 받쳐주면은 턱이 자연스럽게 눌리면서 가슴이 들립니다. 그러면 목도 편하고 가슴도 다 잘 들어가요. 거북목이신 분들은.